우리 믿음의 차원에 따라서, 차원이라 그럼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등급을 말씀드리려는 것은 아니고 믿음의 성장이라고 말씀드려도 좋겠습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주님을 처음 알기 시작했을 때랑 또 많은 세월이 지나고 나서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주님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처음 믿을 때와 지금 믿을 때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고 난 뒤에 뭐 저와 여러분처럼 또 대부분 여러분처럼 이제 중년을 지나서 노년에 접어들 때 보는 관점은 또 다르지 않습니까? 네, 지금 그런 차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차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 가장 낮은 차원에서 자기의 삶과 자기의 시선을 바라보는 관점은 아마도 특별히 고난과 관련해서는 이 고난에 아무런 이유나 목적이 없다는 그런 관점인 것 같아요. 대놓고 그렇게 이야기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교회이기 때문에 대놓고 그렇게 이야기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자연재해나 폭풍이나 지진이나 이런 걸 보면은 가슴 아파하면서도 그것이 무작위적이고 우연적인 일로 발생한 걸로 생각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와 내 주변에 벌어지고 있고 특히 특별히 시련과 관련된 어려움이나 고통이나 슬픔이나 걱정 이런 것과 관련된 것들을 바라보는 관점에서도 그런 식으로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거나 나를 향한 혹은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가 있다거나 그렇게 연결짓지는 않는 태도이죠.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이런, 어, 성도들을 어, 표현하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대로 고대에는 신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무신론자는 근대의 산물입니다. 고대에는 그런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인 무신론자들이 있었습니다. 시편에 보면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구체적인 것을 보지 않는다라는 관점. 하나님께서 나의 구체적인 삶에는 관여하지 않는다는 관점. 내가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나는 벌을 받지 않으리라는 관점. 나에게 발생하는 이런 일들이 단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연에 불과하다는 관점. 그런 사람들을 시편은 악인이라고 부릅니다. 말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인 무신론자들입니다. 하늘 아버지를 믿지 않는 관점입니다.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습니다.